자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저희는 대구에 있는 이곳 김광석 다시 그리기 길입니다. 방천시장에 있는 그 입구인데, 저희가 쭉 와서 이제 이곳으로 가면 김광석 그 길의 옛 모습을 바라보고 있습니다. 날씨는 조금 오늘 비가 내는 날씨라서 약간 좀, 어, 탐방을 하기에는 조금 어려움이 있지만 이쪽에 모처럼 만에 한번 와서 김광석 길을 그 보고자 합니다. 중간중간에 방천시장과 관계된 그런 그 지도하고 요도고 현재 저희가 있는 이 위치 구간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저희는 그 달구벌대로 쪽으로 해서 통과를 해왔고, 이쪽에 보면 벽화들이 상당히 좀 인상이 깊습니다. 나름대로 이제 방천시장을 좀 홍보하는 것과 나름대로 거리인데, 뭐 제가 느끼기에는 뭐 그다지는 솔직히 그렇게 생각보다는 어 막상 와본 느낌은 조형물도 그렇고 거리의 특색이 너무 좀 이렇게 특별하진 않습니다. 서울의 혜화동이나 뭐 이런 것처럼 나름대로 조금 기대를 갖고 왔는데, 낮 시간이라 그런지 모르겠지만은 어 거리에 어떤 깨끗함은 있는데 그 사람을 추모하기 위한 내용하고 이런 것들은 약간 좀 상업성이 너무 있지 않나, 아, 그런 거보다는 좀 다른 면에서 많은 부분들을 했으면 좋겠다라고 좀 생각이 드는데, 지금 거리상으로나 이런 걸로 봤을 때서는 인공적인 조형물들도 그렇고 다른 부분들이 조금 와서 옛 정취를 느끼면서 할 수 있는 부분은 많이 좀 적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또 나름대로 해서 방천시장하고 일부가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쭉 오시고 지금 청소하는 모습들이 보이고 있습니다.